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자, 도깨비밸류 저희 회사 이름인데 회사 앞에 천리안이라는 거를 제가 붙였어요. 그만큼 이 증시 흐름을 내다보는 거는 누구보다 자신 있다. 그래서 제가 천리안을 붙인 겁니다. 자, 카카오. 참 카카오 저 위에서 15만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마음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급락 전에도 요 구간대죠. 요 구간대 매수하실 분들 손절가 14만원 잡으라 그랬었던 거예요. 같아. 제가 어떤 분이 매수를 언제 해나 그래 궁금해 하셔갖고 여기서 하되 14만원 손절가는 지켜야 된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14만 5천원 잡으랬나 14만원 잡으랬나 기억이 안 나네. 뭐 그랬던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제가 상세하게 기억이 나는 건 요날부터죠. 요날부터. 자, 저도 카카오에 대해서 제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리니까 알고리즘에 의해서 카카오 하락 이유 막 이런 게 뜨더라고요. 근데 저는 남이 올린 이야기를 잘 안 봅니다. 왜냐? 저는 저만의 길을 가기 때문에 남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 머릿속에서 잠시 <laughs> 머릿속에서 꼬일 때도 있는 거예요. 남의 말을 들으면. 본인이 진짜로 진짜 찐 전문가라면 남의 말은 전 세계적인 중요 뉴스는 들어야겠지, 남의 말을. 그쵸? 뉴스를 들어야 아니까. 근데 뉴스를 서로 이 뉴스 저 뉴스 다 이렇게 믹스해서 정리를 하는 거는 그 전문가 당사자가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일단 구독을 안 해주신 분은 구독해 주시고 중간중간 올라오는 리뷰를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거부터 말해볼게요. 자, 1번. 이날 급락한 이유가 여권에서 송영길 대표가 카카오 뭐 제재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급락이 나왔어요. 그쵸? 그거를 하락의 이유로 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저는 그거 아니라 그랬어요. 그거는 빌미일 뿐이다. 빌미일 뿐이다. 빌미가 뭡니까? 세력들은 언제든지 카카오나 네이버, 삼성전자 등등 이런 종목을 언젠가는 던지려고 준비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제 눈에는 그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뭐라 그랬죠? 저는 엑소더스가 시작된다 말했죠. 저는 엑소더스가 시작된 거다. 그게 카카오 네이버부터 시작이 된 거다. 그 뒤로 아모레 퍼시픽도 급락이 나왔고 뭐도 급락이 나왔고 뭐도 급락이 나왔고 그러면서 증시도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 결론은 엑소더스. 엑소더스가 뭡니까? 우르르 빠져나가는 거 아닙니까? 결론은 하락이 된다는 거죠. 저는 미리감치 말을 했다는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역시나 그렇게 됐다는 거죠. 응? 근데 일각에선 지나간 차트를 보고 이런 얘기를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주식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한 사람들은 자기 언변을 내세워서 지나간 차트 보고 요래서 요렇게 된 겁니다. 이런 말은 누구나 다 합니다. 그러나 저처럼 예를 들어서 요런 때였지만 장중에 말했으니까 요런 때죠. 요런 때. 요 정도 내려왔을 때. 자, 이건 엑소더스 시작된 겁니다. 지금 급락 나온다고 매수하면 안 됩니다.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계속 기다리세요. 제가 말을 했단 말이지. 그 말한 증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계속 이렇게 된 겁니다. 자, 4번. 즉 세력의 장난을 저는 미리 알았다. 그거예요. 엑소더스 말했듯이 저는 세력이 장난칠 걸 미리 알았다는 거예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 자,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진 것 같은데 횡보를 하고 있는데 11만 5천 원에서 그럼 매수 적기는 언제냐? 제가 마지막으로 리뷰한 거가 이 말을 한 것 같아요. 11만 원 초반, 11만 원 5천 원 요 구간에서는 단기로 먹으실 분은 분할로 들어가면 어떠 이런 말을 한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런데 저는 아직은 매수 안 하고 있어요. 아직은 매수 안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서서히 그 존에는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는 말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매수 정확한 임팩트 구간은 언제냐? 이게 궁금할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더 이따 알려드려요. 오늘은 답 안 나와요. 오늘은 답 안 나와. 자, 이거부터 보세요. 요 1번부터 5번까지 먼저 보세요. 자, 한 30초 시간 드릴게요. 요 글을 순서대로 쭉 읽어보세요. 그러고 나서 제가 증거자를 보여드릴게요. 자, 30초만 다 보셨나요? 자, 제가 그럼 증거자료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유튜브 카카오에 대해서만 올려드린 겁니다. 자, 보세요. 9월부터 이렇게 됐죠? 그러면 2주 전, 거의 한 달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한 달 전으로.
카카오 살까 말까, 야 주식 엑소더스, 추격 매수 금지 이런 거 나왔고, 자, 더 보세요. 카카오 네이버 급락 이후 이때 다 알려드렸어요 제가. 요날이 언제냐, 3주 전, 3주 전이니까 요날을 급락 이후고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카카오 리뷰 계속 해드렸고, 이건 카카오뱅크고, 카카오 주식 실시간 흐름, 카카오 네이버 매수는 언제, 뭐 리뷰를 중간중간 계속 해드립니다. 계속 해드렸어요. 자, 요거 한번 또 드렸네. 단기로 들어가실 분들. 네이버 39만 9천원 했네. 카카오 39만 9천원. 자, 네이버는 또 네이버 시간에 알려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드렸어요. 중요한 거는 제가 엑소더스가 시작이 됐다 그렇게 말했어요. 엑소더스가 뭐냐? 우리나라 전체 시장에서 급락을 시키려고 세력들은 계속 쳐다보고만 있었어요. 야, 언제 한번, 언제 공매도 걸어갖고 쫙 먹어야 되는데, 선물지수 매도 쳐놓고 선수 매도 쳐놓고 지수 급락시켜서 먹어야 되는데, 그게 엑소더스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엑소더스란 말을 유튜브에 올려드린 겁니다. 그러나 제가 그런 글을 올리고 나서 아마 저를 아직까지도 믿음이 안 갔던 분들은 이랬을 거예요. 에이, 진짜 그럴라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됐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저리 주저리 중간 내용, 이제는 시간이 흘러서 여기까지 왔는데 중간 내용이 뭐가 필요했겠습니까? 매수 임팩트 자리는 어디냐 이거죠. 저는 단기적으로는 말했듯이 여기 정도에선가 제가 리뷰 보내드리면서 저는 카카오 11만원과 11만 5천원 사이 오면 한번 기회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 그 구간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구독하시고 나서 계속 보신 분들은 아마 그 존에 들어왔으니까 내가 1억을 매수하고 싶어. 카카오. 와, 도깨비밸류 만나갖고 여기서 매수하려고 했다가 야, 매수하지 말래서 여기까지 와서 엄청난 득을, 여기서 매수 안 하고 여기서 매수해도 엄청난 득인 거죠. 자, 1억을 살려고 했어. 그럼 지금 요 자리에서 왔다 갔다 했잖아. 그럼 저 같으면 1억 중에 2천 정도는 샀을 것 같아. 1억에서 2천 정도는.
1억을 산다면은 그럼 비중 20%만 들어간 거지. 아직은. 더 기다려 봐야 됩니다. 요 글씨 다 보셨죠? 이젠 제가 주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6월 말부터 그래서 앞으로 주식 차트는 일봉으로 보시면 헷갈려서 착시 효과가 나서 안 된다. 자, 일봉 보니까 무지하게 빠진 것 같잖아요. 싸게 사고 싶잖아. 이런 거 보면. 근데 주봉으로 보라겠던 거. 제가 주봉으로. 어떠한 종목이든 지수든 삼성전자든 주봉으로 보라고 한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그리고 저를 구독한 지 오래되신 분은 제가 6월 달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짜 고수들은 주식에서 돈 빼서 휴가가 있다 그랬어요. 휴가 갔다고. 뭘 사도 수익 내기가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러다가 저는 직업이 이거기 때문에 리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남아있지, 저도 원래 같으면 휴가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한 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신 분들. 그러고 나서 한 달 있다가 시장이 안 좋아진 거예요. 선수들은 안 좋아지기 한두 달 전에 미리 빠지거든. 응? 그 나머지는 찌꺼기라고 생각해. 아유, 저 찌꺼기 더 안 먹어도 돼. 우린 나가자. 그런 거거든. 뭐 지나고 나니까 제가 이야기한 게 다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봉으로 보자. 요선 있죠, 요선. 요선이 61선이네요. 62선은 어느 정도 맞닥뜨려질 때 그때가 임팩트가 되지 않느냐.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게 최저점이냐? 그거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래도 언제까지 최저점 기다리면서 쳐다보고 있을 거냐? 이제는 서서히 어느 정도 비중을 조금씩 실었다가 예를 들어서 11만 원에 샀어. 근데 12만 원까지 올라왔어. 그러면 한 8.5% 정도 수익 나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서 힘없어. 힘없으면 8%에도 먹고 팔아야지. 15만 원 갈 때까지 또 기다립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야. 15만 원까지 언제 갈지 몰라요. 그거는. 이해 가십니까? 어느 정도? 그래, 카카오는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돼요. 카카오는. 한번 말 나온 게 수급을 한번 볼까? 수급도 어느 정도 봐. 어우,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네. 이 전체적인 흐름 보세요. 개인만 계속 사지. 그렇죠? 개인들만 주기적으로. 이 주기적으로 외국인 기관들은 많이 아직은 팔고 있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 보여드려요. 코로나19의 수혜주 아닙니까? 카카오. 그래요, 안 그래요? 내 대답을 해보세요. 내 대답을 못하는 분들은 아주 주린이 분이거나 완전 생초보야. 그래도 주식장에서 몇 년 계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코로나 수혜주 아닙니까? 최고 수혜주. 자, 그럼 한번 쭉 보는 거예요. 재무제표 한번 보는 거예요. 코로나 전에 매출액 2조 4천억, 19년도 3조, 2020년도 쭉 올라가죠. 코로나 수혜주예요. 코로나 수혜주. 쭉 올라가죠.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는데 이제 적정 PER을 보자. PER이 이제서야 서서히 난 50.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50이라는 거가 2021년도 연말까지 봤을 때거든요. 자, 그럼 이런 포털 사이트 이런 회사를 적정 PER을 30을 줘야 될까? 50을 줘야 될까? 이거는 주린이나 일반 투자자들이 생각을 못해. 어? 야, 얘네 적정 PER을 얼마를 줘야 되나? 그걸 생각을 못한다고. 아직은 그런 실력이 안 돼요. 어? 그래서 전문가들도 이거를 적정 PER을 논하기는 아직은 일러요. 어? 그래서 4분기까지 봐야 됩니다. 4분기까지. 4분기까지 봐야 얘의 적정 PER을 줄 수 있고 그때서야 얘의 적정 주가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2분기, 3분기 한번 봅시다. 1, 2, 3분기. 자, 작년에 4,500억 영업이익이 나왔어. 그러면 4분기니까 1,100억씩은 나와야겠죠. 1분기 1,500, 1,600 훨씬 더 나오고 있어요. 어? 훨씬 영업이익은 더 나오고 있어요. 이건 긍정적인 거지. 어느 정도 긍정적. 그러면은 2020년도 주가는 지켜주겠구나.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이해 가요? 그럼 2020년 주가 한번 봅시다. 주봉으로 봅시다. 주봉으로 봐야 답이 나야겠지. 이게 2021년도네요. 2022년도 8만 원이었어요. 8만 원. 그렇잖아. <laughs> 2020년도 연말 8만 원대. 아, 10만 원 미만이었구나. 추가 급락이 훅 나와도 10만 원 밑에서는 매수하면은 얘는 잘못될 것 같진 않구나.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하나 짚어가는 원리예요. 이제 머릿속에서 어느 정도 답이 나오죠. 아, 얘가 어느 정도 떨어지면 거기서 사면은 마음고생은 안 하고 좀 기다리면 오겠구나 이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 이놈의 카카오의 PER을 50 정도가 되는데 얘네 업종 네이버니 카카오니 등등 이런 글로벌적으로 얘네 업종의 PER을 얼마나 줄 거냐, 그거는 내년까지 가봐야 됩니다. 내년까지. 왜냐? 얘네 업종의 적정 PER이 40을 줄 수도 있고 30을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얘의 PER은 40에서 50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이해가 가실런지 몰라요. 업종 PER이 있는 거예요. 업종 PER. 그거를 잘 보셔야 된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with 코로나 외쳐대고 있잖아. 이제 with 코로나 외쳐대면은 네이버나 네이버 쇼핑 많이, 저도 네이버 쇼핑에서 최근에 물건 가장 많이 샀어요. 밖에 나가서 안 삽니다. 무조건 네이버 쇼핑이에요 저는. 그만큼 네이버 실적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그럼 with 코로나 되면은 사람들이 네이버 쇼핑도 덜하게 되겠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집 앞에 바로 앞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있거든요. 엄청나게 큰 게. 그럼 인도 쇼핑도 하면서 구경도 하면서 시장 한번 사람들이 어떤가 둘러보러 나가서 거기서 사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 매출은 조금씩 팬데믹 시기보다 떨어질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업종 PER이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지. 그렇게 주식 연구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힌트 드릴게요. 너무 많은 걸 하루에 알려드리면 <laughs> 여러분들도 머리가 터지고 또 너무 많은 거 알려드리면 우리 유료 회원님들도 있는데 안 되잖아요. 무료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정도만 알려드려도 아, 종목을 어느 종목을 내가 들어갈 때 어떻게 연구하고 보는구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알았을 거예요. 자, 구독 안 하신 분 꼭 구독해 주시고, 지금까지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였습니다.